안녕하세요. 삼백 주식티비입니다. 오늘 사월 일일 목요일 시장 마감했습니다. 오늘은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모두 일 퍼센트 가까운 상승세로 마감을 했는데요. 특히 코스닥 시장 같은 경우에 최근에 제가 강조드렸던 포인트가 있죠. 이 음봉의 고점을 돌파하느냐 그렇지 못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바로 이 음봉의 고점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 거래량이 조금 터지면서 이런 양봉 캔들이 나왔으면 더 좋은 신호였는데요. 그 부분이 아쉽지만 일단 시장은 점점 긍정적인 신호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도 이 고점에서 만든 하락 추세선이 있죠. 어제는 이 하락 추세선을 장중에 돌파했지만 저항에 부딪히고 음봉 마감했는데요. 오늘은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하는 양봉이 나왔습니다. 동시에 이 검정색 육십 일선을 돌파하는 흐름이 동시에 나왔고요. 역시 거래량, 거래대금이 조금 더 터졌으면 좋았는데 그 부분이 아쉽지만, 어, 앞으로 시장은 지금보다 조금 더 좋게 봐도, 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종목 흐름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에이티넘 인베스트인데요. 오늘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어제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린 포인트는, 어, 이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이 나오고 다음날 거래 감소 패턴, 이런 패턴 다음날 수익 확률이 높은 패턴이라고 말씀드렸고요. 어, 두나무 관련주 중에서 최근에는 후발주로 움직였지만 어제는 패턴이 만들어지면서 시간의 단일가가 가장 강했기 때문에 제가 잘 보자라고 말씀드렸고요. 이 상승 N자의 목표치도 굉장히 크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오늘 시가가 팔 점 육사 퍼센트 떴고요. 삼 분봉 캔들 세 개로 바로 상한가에 직행했습니다. 어제 시간의 단일가 종가 베팅이 가장 좋은 자리였는데요. 어, 그 부분은 조금 아쉽고, 오늘 시가 관련주 중에서 가장 시가가 높게 떴죠. 그래서 시가 베팅, 어, 하실 수 있는 용자분이 계셨으면 먹을 수 있는 자리였고요. 그렇지 않고 매수 포인트를 기다렸으면 이 종목은, 어, 매수하기는 어려웠던 종목 같습니다. 하지만 이런 관심 종목으로 보는 포인트들 한번 잘 공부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한화투자증권입니다.
이 종목도 어제 좋은 패턴이 나왔다라고 말씀드렸고요. 상한가 다음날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패턴이죠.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을 잘 주는데요. 오늘 역시 고가 십구 점 영육 퍼센트까지 나온 모습입니다. 어제 시간의 단일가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 마감했는데요. 오늘 시가가 삼 점 육오 퍼센트 떠서 출발했고요. 역시 두나무 관련 뉴스 나오면서 바로 장 시작부터 다이렉트로 이런 큰 상승이 나왔습니다. 역시 매수 포인트, 제가 말씀드린 장 초반 삼 분봉 패턴, 어, 이런 패턴은 나오지 않았지만, 어, 이런 관심 종목, 어, 패턴 한번 공부해 보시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다음 종목은 갤럭시아머니트리입니다. 이 종목은 어제 상한가를 기록한 종목인데요. 이 상한가를 기록할 때 거래대금이 역사적 최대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상한가에, 어, 도달을 했고요. 이 상승 N자의 목표치가, 어, 조금 남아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어제 시간의 단일가가 마이너스 이 퍼센트 정도 하락 마감했었는데요. 장 초반에 이런 패턴, 시가 눌렸다가 시가 돌파하는 패턴 나오게 된다면 공략을 해보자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 분봉 패턴, 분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시가 마이너스 일 점 팔 퍼센트 어제 시간의 단일가랑 비슷하게 출발했고요. 양봉이 나왔죠. 그리고, 그리고 나서 양봉 세 개로 이 어제 양봉의 갭자리를 채우는 흐름이 있었고요. 그리고 나서 시가 아래로 이탈하는 흐름이 있었습니다. 어, 이 자리 장 초반에 상승이 나오고 시가 아래로 밀렸다가 어, one candle이나 two candle로 시가를 다시 돌파했으면 좋은 매수 타이밍이었는데요. 아쉽게 캔들 세 개로 시가 돌파하는 흐름이라서 저는 관망을 했는데요. 그리고 나서 뭐 짧은 뭐 상승 구간은 있었는데요. 아쉽게 매수 포인트, 어, 제가 잘하는 주로 하는 매수 포인트는 나오지가 않았습니다. 그리고 나서 시가 근방에서 횡보를 하다가 한 번 더 상승 흐름이 나왔지만 이런 음봉이 나왔고요. 그리고 나서 뭐 크게 밀리진 않았고요. 시가 부근에서 다시 마감을 한 상태입니다. 아직 뭐 캔들 갭하락 양봉 캔들이죠. 어, 주식의 흐름이 그 무너진 건 아니기 때문에 계속 관심 종목으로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 종목은 위지윅 스튜디오인데요.
이 종목은 어, 패턴이 나왔죠. 연속된 이 일 동안 고가 이십 퍼센트 이상 양봉 뒤에 거래 감소 음봉 패턴. 이, 이 패턴 다음날 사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을 잘 주는 패턴인데요. 오늘 고가가 딱 사 퍼센트, 사 점 이팔 퍼센트 주고 이런 음봉이 어, 나온 모습입니다. 이 종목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상승 N자의 목표치를 어, 얼추 채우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장 초반 매수 포인트가 나올 때만 공략을 하자라고 말씀드렸고요. 분봉 차트를 한번 보시면 어, 시가가 영 점 칠팔 퍼센트 떠서 출발했고요. 양봉 세 개가 바로 나왔습니다. 적삼병이 나왔는데 어, 생각보다 뻗질 못했죠. 그러면서 그런 차익 매물 음봉 캔들이 나오고 다음에는 시가를 강하게 이탈하는 이런 장대 음봉이 나왔습니다. 이후에 시가를 회복하는 흐름이 없었기 때문에 어, 매수할 그런 타이밍은 없었고요. 이후에 이 자리에서 잠깐 시가를 회복을 했지만 흐름이 약했죠. 상승 N자로 올라가는 목표치 부분에서 시가를 회복하는 자리였고요. 제가 가장 좋게 말씀드린 게 one candle, two candle로 시가를 회복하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이미 너무 시간을 지체하면서 시가를 회복을 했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시가 아래로 밀리면서 마감을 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도 매수 포인트가 나오지가 않았네요. 그래서 오늘 관심 종목은 좋은 흐름이 나온 종목들 있었는데 아쉽게 장중에 대응하기는 쉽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장 관심 종목 흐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